안녕하십니까. 저는 지리산 제일경 천왕봉이 자리하고 있는 경남 산청군에서 상황버섯을 키우고 있는 농부 방광덕입니다. 저희 농장이 위치하고 있는 생비랑면은 지리산의 맑은 물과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며 일사량 일조량이 풍부하여 지리산을 품은 상황버섯을 키우기 위한 최적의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황버섯이 몸에 좋은 건 다들 아시죠? 자연에 가깝게 키운 버섯은 약보다 더 좋습니다. 제대로 키운 버섯으로 건강을 챙기세요! 지리산을 품은 상황버섯은 지에이피를 인정받았으며 자연을 닮은 사람들의 친환경 농법인 자담농법을 적극 활용하여 상황버섯을 키우고 있습니다.